지난 1월 10일 방글라데시에서 온 외국인 근로자 딜립 쿠마르다스씨가 신종플루 확진 판정을 받은 지 13일 만에 경북대 병원에서 숨졌습니다. 딜립 씨는 미등록 체류자로 30살에 한국에 와 5년째 경주의 한 공장에서 용접공으로 일해왔는데요. 고열로 포항의 한 병원을 찾았다가 4일 뒤 신종플루 확진 판정을 받고 10일간 고열과 싸웠지만 급성 간염과 폐결핵이 겹치면서 결국 사망했습니다.
열나는 것도 문제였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사람이 이제 딜립씨가 살아나고 난 후에 그 병원비 문제가 또 걸리거든요. 저는 당장 돈이 급했기 때문에 저희도 연초가 들어오면서 이제 긴급 지원비가 다 떨어진 상태고 회관에서 100만 원 지원하고요. 그리고 일단 방글라데시 이제 친구들한테 돈을 좀 빌렸어요. 모금 활동을 시작한 거죠. 그래가지고 지금 임금이 230만 원 정도 있다고 알고 있는데 그거 받으면은 이제 친구들한테 빌린 돈도 갚고 이제 거기서 좀 차익이 생기면은 이제 본국으로 보내줄 생각입니다.
신종플루로 외국인 근로자가 사망한 건 이번이 처음인데요. 이주민들의 의료권과 건강권을 보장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현재 국내 거주하고 있는 이주민은 120만 명. 합법적으로 입국한 경우도 있지만 딜립 씨처럼 미등록 체류자 신분으로 살아가고 있는 이주민들도 있습니다. 때문에 제대로 된 의료 서비스를 받기란 쉽지 않습니다.
한국 사회 안에 사는 모든 사람들, 내국인 플러스 이주민까지도 그들의 건강 증진할 수 있는 계획 단계에서부터 그들을 포함을 시켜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야 그런 근거법이 있고 그게 실제 시행 단계인 뭐 보건소나 그런 보건행정당국에서 대상자로 포함을 시켜서 이들을 위한 뭐 건강 관리를 하든지 뭐 전염병 예방법인지 이런 게 다 그러니까 나머지 관련법까지 그런 실제로 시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그 현재 개정 작업하고 있는 그런 관련법들이 실제 좀 시행이 돼서 이주민들이 그런 의료 관련법에 다 일단 포함이 되는 걸 좀 시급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와 관련해 지난 8일 민주당 전현희 의원이 이주민들의 건강권을 강화하기 위한 출입국관리법, 산업안전보건법 등 총 11건의 법률안을 국회에 제출했는데요. 출입국 관리 보호시설의 위생이나 의료를 의무화해야 한다는 것과 외국인 근로자들의 건강실태조사나 건강진단 시 차별하지 말 것 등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몇몇 외국인 근로자 센터들이 자원봉사로 의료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긴 하지만 한시적이라 응급 환자 발생 시 능동적인 대처가 쉽지 않습니다. 하루빨리 제대로 된 의료 지원과 법적 제도가 마련돼 이주민들이 마음 놓고 자신의 건강을 돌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